어디 갔지?
빡치게 하지 마세요.
있네요.
가자 이제.
갑시다. 빠라바라
잠깐 열차 벗고 불 좀 켜줄래?
빠라바라바라. 영상으로 다 남겨야지. 여행 갔다 옵시다. 왜 그래 표정이?
약간 피곤하네요.
많이 피곤해 보이는데? 이 정도면 괜찮게 생겼지. 비타민 추가했어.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얼마 전에 내가
してください。関西国際空港には午前9時15分ごろ。
V 한번 해주세요.
이 앞에 있는 거는 시작. 아.
뭐? 엄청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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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점프 점프 점프. 안 따라와. 빨리 걸어봐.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이건 봐주세요.
대박. 몇 차.
가보자.
어이.
어이.
<laughs> 왜 그러시는 거예요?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와이파이 가져왔지?
いただきます. 와. 근데 뒤에 배경이 진짜 이쁘다. 그치? V. 아, 아이. 들어가자. 그건 뭔 컨셉이야?
맛있어? 인사 좀 해줘.
ご準備ができた方は目の前のアテンダーを
맛있어?
야끼소바가 들어있네. 뭐.
退出したい者はこの先で。決断を迫られる時が来る。どちらを取る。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조금 더 큰 재밌지 않나?
Okay, right on. And hold the shoulder. Okay. Let's go. Action. Okay, right on. And hold the shoulder.
굉장히 신나셨는데 저기 계신 분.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진짜 못생겼지.
아니야, 잘생겼어. 잘생겼어. 어? 이뻐. 스마일. 아이고, 이쁘다. 먹을 거야, 이제. 일본 안녕. 다 이거 먹는 밥인데 팥죽.
After Sakai, we will be stopping at Kishiwada.
힘들어질게요.
しください。手荷物は前の座席の下に置いてください。